Gon's Mining. Coin is the future.
안녕하세요. 곤이광산의 광부 곤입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현재 보시면은 지금 한 8만 불 정도 되고 있죠. 오늘이 25년 3월 11일인데 아침에 7만 6천 불대를 찍고 살짝 반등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고점으로 보면은 10만 9,500불 정도에서 지금 단기 최저점이 7만 6천 불 가까이 한 30% 정도가 조정을 받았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큰 하락폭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코인에서는 예전에 기존 21년도 상승장에서도 50% 상승 후 30% 하락, 그리고 60% 상승 후 40% 하락, 이거는 되게 비일비재하게 있었던 거기 때문에 기존 코인을 하시던 분이라면은 좀 예상을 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21년도랑은 좀 다르게 21년도 지금 현재 부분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지금 이렇게 하락 조정을 주지 않고 거의 바로 올렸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는요. 자, 그래서 지금 30% 되는 큰 조정을 줬기 때문에 급상승으로 이어지는 힘은 좀 약해졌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 하방으로 보시면은 이 73,000불에서 이 5만 불대 이 강력한 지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하방으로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힘이 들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이쪽 지지라인이 두터워서 더 이상 하방으로 가는 거는 좀 <clears throat> 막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바로 상방으로 가는 것도 힘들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위에 10만 불대 많은 사람들이 물려 있겠죠. 10만 불대 구매했던 사람들이 이제 본전이 오게 되면은 이제 판매하고 싶어, 이런 욕구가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차트가 한 번에 올리기 힘들다. 그러면은 코인을 샀을 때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면서 횡보를 쳐야 됩니다. 그러면 이 물량을 소화해주는 기간, 지금 보시면은 24년 거의 한 2월부터 24년 11월까지 거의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횡보를 쳤었고요. 위에서 매물대 10만 불 매물대 만들어 놓은 게 거의 한 3개월에서 4개월 사이 정도가 됩니다. 그러다 이제 하방을 그리고 내려왔죠. 그러면 3개월 정도 매물을 만들어 놓은 걸 소화시키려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엔 최소한 2달 정도는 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어가지고 악재로 돼서 쭉 내려왔죠. 이게 기존 트럼프 정권 때 보면은 이런 것들을 되게 협상용으로 많이 했었는데, 분명히 요번에도 협상용으로 사용이 될 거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뭐 캐나다도 그렇고 멕시코도 그렇고 뭐 관세 25% 적용하겠다, 중국에도 굉장히 큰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리고 실제로 이것을 적용하겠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죠. 4월 2일 날 두고 보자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2일 기점으로 실제로 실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 강력한 지지선을 뚫고 더 하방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그게 진짜 협상 테이블을 위한 거였다라고 하면은 반등을 다시 강하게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악재 같은 게 생각보다 많이 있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파월 의장 같은 경우도 이제 경제적 침체 뭐 그런 거라기보다는 생각보다 경제가 건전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이제 회의에서도 이렇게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방으로 찍어 누르는 게 트럼프가 세력질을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채굴기를 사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자, 방금 이 매물대를 3개월 동안 쌓아놓은 매물대를 올라가기는 힘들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본전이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팔고 나가려고 하는 경향도 있을 거예요. 지금 하락장에서는 굉장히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추세상으로는 아직 상승장이지만 단기간 지금 벌써 여러 주 동안 하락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겁을 먹고 나가고 있을 겁니다. 30%면 굉장히 큰 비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선물을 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3배의 레버리지만 사용을 했어도 지금 청산에 다가오고 있겠죠. 자, 그러면은 만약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종료라든가, 그리고 관세 이슈가 해결된다라든가, 그리고 미국 경제가 점점 괜찮아진다라고 그런 지표들이 나오게 되게 되면은 이렇게 스물스물스물 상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가지고 있고요. 우선은 이렇게 횡보를 쳐주면서 위에 매물대를 소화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채굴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올라가 준다고 하면은 급상승할 때는 코인을 직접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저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상승 구간에 저는 10만 불대에 왔을 때 12만 불 그 정도까지는 바로 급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때는 채굴기 광고를 하지 않았고 차라리 코인을 사시라고 광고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코인이 하락을 하게 됨에 따라서 기존의 트럼프가 당선되고 취임할 때까지 채굴기 가격도 많은 상승이 있었죠. 하지만 이렇게 가격이 내려감에 따라서 채굴기 가격도 같이 내려오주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기존 트럼프가 당선되고 이제 취임식을 할 때까지 동안에 상승된 만큼 가격이 빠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한다라고 치면은 채굴기가 지금 가격이 좀 싸진 데다가 천천히 우상향하면서 채굴할 수 있는 기간을 확보해 줄 수 있다. 이런 조건이 충족이 된다고 하면은 채굴기를 직접 구매해서 운영을 하더라도 충분히 메리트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1년 차죠. 1년 차 때는 제 주변 이제 경제 공부라든가 하시는 분들 말로는 기존 정권 탓을 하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1년 차기 때문에 그래서 악재라든가 안 좋은 것들을 다 터트리고 오히려 한번 눌러줬다가 2년 차, 3년 차, 4년 차 때부터 코인이 진정한 상승을 하지 않겠냐, 요런 예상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단 1년 차 때 코인 정책을 낸다고 하더라도 이게 완성이 되려면 적어도 2년, 3년 이렇게 걸릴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게 전문가들 입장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현재 채굴기 들어가는 조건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제 생각을 담아봤고요. 채굴기 관련 문의 또는 채굴장 컨설팅 관련해가지고 곤이광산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희는 경기도 부천의 김포공항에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곤이광산의 광부 곤이었고요. 채굴기 최저가 항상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문의라도 한번 주세요. 다음에 봐요!